페어웨이 우드 샷 포인트. 공은 중앙에서 왼쪽에 놓고 오른발에 체중의 60%를 분배한다. 어드레스 자세에서 오른쪽 어깨가 앞으로 나오지 않도록 셋업하고 허리 회전을 통해 스윙을 진행한다. 퍼올리는 아이언샷 교정 방법. 오른발 뒤꿈치를 살짝 들어준 후 스윙 연습을 한다. 이때 공을 받치고 연습해도 좋다. 스윙 후 오른발이 앞으로 걸어나가는 스윙 연습을 한다. 오른발 뒤꿈치를 든 상태에서 다운스윙 시 오른쪽 무릎을 왼쪽으로 이동시킨다. 올바른 임팩트 자세를 스윙 전에 연습한다. 롱아이언 훅 방지법. 먼저 피니시 자세를 확인한다. 자신의 피니시 자세를 확인했다면 하이 피니시 동작의 스윙을 연습한다. 상급자의 경우 피니시 동작만으로도 스윙 교정이 가능하다.